오늘은 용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요 내용은 어, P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어, 좀 구분을 하려고 어, 프로페셔널 어, 엔지니어들을 위한 어, 전문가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프로페셔널 엔지니어들을 위한다고 해서 뭐 더 어렵거나 뭐 더 복잡하거나 그렇다기보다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고 어, 한 번쯤 같이 생각해 볼 내용들, 그리고 어, 앞으로 이제 제가 어, 그 과거에 실험했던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그거는 이제 설계 기준에 또 없고 어, 뭐 이렇게 딱 정설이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뭐, 어, 동의를 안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실무에 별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는 분들, 어, 이렇게 좀 경험이 많으신 분들만 어, 바, 보셨으면 해서 이제 P로 이렇게 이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렇게 빨갛게 어, 표시를 했습니다. 어, 용어 얘기인데요. 정착, 이음, 부착 용어입니다. 어, 이런 전문 용어들은 이제 terminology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용어를 정확하게 정의를 하는 거가 어, 의미가 있는데, 제가 한 이십 대, 삼십 대 일을 할 때는 어, 뭐 제가 어떤 발표를 하거나 글을 썼을 때 선배님들께서 뭐, 어, 그, 어, 그, 그때는 그런 표현을 쓰는 거 아니야, 뭐 그 단어 아니야, 그러면은 어, 많이 불쾌했어요. <laughs> 뭐 그게 그 말이고 그 말이 그 말이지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아니면 이제 자꾸 글을 쓰다 보니까 어, 분명히 구분해야 될 표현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 정착 이음에 대해서는 어, 좀 막 혼돈되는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착은 음, 그냥 콘크리트와 철근의 힘의 전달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콘크리트가 있고 어, 철근한테 이제 힘이 이, 전달되는, 또는 이제 철근에서부터 콘크리트로 힘이 전달되는 과정, 이게 이제 정착이 되는 거고요. 이음은 어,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듯이 철근 이음은 비교적 어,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철근과 철근을 어, 연결해 주는 거니까, 어떤 방향으로, 특히 예, 길이 방향으로 가는 거를 이제 이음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접합은 어, 꼭 길이 방향이 아니고 직각 방향인 거에 주로 쓰고, 또 이음을 포함해서 이제 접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음이라고 하면 뭐 실을 잇다, 뭐 끈을 잇다, 뭐 계속 하던 방향대로 하는 거가 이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착과 이음은 확실히 구분이 되죠.
그러면 이제 정착 내에서 anchorage라는 단어, 우리 뭐 앙카, 앙, 현장에서 이제 앵커, 앵커, 앙카, 앙카 이런 말 많이 쓰죠. 어, anchorage라는 단어가 있고 이제 development라는 표현을 씁니다. 영어로, 영어에. 어, 특히 이제 정착 길이는 development length가 되죠. 그래서 이제 development가 이제 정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국어에, 우리 한국어의 정착에 음, 해당되는 영어 단어는 anchorage가 맞죠. Anchorage는 우리 배에서 쓰는 이제 닻, 음, 뭐 이렇게 커다란 쇳덩어리, 예, 음, 바닷속에 넣는 거, 거기에서 이제 그 위치에 고정이 되는 거가 어, 앵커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으로 anchorage가 맞는데, development라는 단어는 우리 이제 에, 이, 이 정착, 이음, 부착에서 development라는 단어는 어떤 개념이냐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 어, 이 위치가 위험 단면이면 이 위치에서 어, 뭘 해야 돼요? 우리 설계 과정에서는 설계 기준 항복강도 에프와이를 이 위치에서 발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서, 그러니까 이 철근 끝에서는 영이겠죠. 힘이 끝이니까 뭐 힘이 없죠. 그러면 아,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 Y축에 이제 스트레스를 표현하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 요 위치에서는 영이었는데 어, 요 위치에서는 음, 에프와이가 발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사이가 어떻게 되는지는 뭐 모르겠지만 이 사이 과정에서 이렇게 힘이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에프와이에 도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힘이 영이었다가 또는 뭐 힘이 낮은 수준에다가 어떤 수준으로 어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루어지는 과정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음, 디벨롭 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뭐가 디벨롭 됐다. 발현이 되고 어떤 거 성장이 되고 이루어지고, 그래서 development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development는 정착이 아니에요. 정착이 아니고 설계자가 의도하는 위치에서 의도하는 그 응력이 발현이 되는 그 과정, 발현이 되었다 이런 뜻으로 이제 development. 그래서 이제 정착한다 그래서 영어로 이제 development라고 그러면 이제 어 굉장히 무식한 뜻이 되는 거죠. 음. 그럼 반대로 반대로 이음에는 development라는 표현을 쓸 수 없느냐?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음에서도 마찬가지로 요점에서 어, 에프와이가 발현이 돼야 될 거고, 요 철근에서는 요점에서 에프와이가 발현이 돼야 될 거예요. 그러면 철근이 요 끝나는 요 위치에서는 영이고 요 위치에서도 영인 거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어, 이 위에 있는 철근 같은 경우에 힘이 이렇게 발현이 되겠죠. 영에서부터 뭐 이 사이가 꼭 직선은 아니더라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원하는 위치에서 에프와이가 발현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음에서도 스트레스가 뭐 응력이 develop 됐다라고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철근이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응력, 스트레스를 어, 발현하는 거가 develop이다. 네, 그래서 정착을 영어로 development라고 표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 앵커 얘기가 나왔으니까 콘크리트용 앵커, 어, 뭐 특정 제품 회사를 얘기해서 좀 그렇게 하나 하지만 뭐 힐티라든지 뭐 이런 거에서 우리 얘기하는 앵커라는 제품이 있죠. 어, 그때는 어, 뭐 우리가 뭐, 어, 그냥 선설치 앵커로 표현을 할게요. 그림으로는 이렇게 어, 표면이 어떻게 돼요? 표면이 이, 원형이죠. 표면이 그냥 매끈하고 이 끝부분에 지압에 의해서만 힘을 받는 어, 이런 형태가 되죠. 음, 여기서만 이제 힘을 이렇게 이렇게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아무런 것도 발현이 안 된다고 가정을 합니다. 표면이 매끄러운 샤프트이기 때문에 어, 거기서는 이제 본드가 없는 거죠. 단부 지압만 있습니다. 이거는 develop이 됐나요? Develop이 여기서 이제 어, FY 어떤 이제 철 에프와이에이라고 하죠. 어, 앵커의 설계 기준 항복 강도 에프와이에이나 에프유티에이, 뭐 인장 강도, 앵커의 인장 강도가 발현될 수 있는데 발현될 수 있는데 이 노란 이 묻힘 깊이 내에서 이 구간 내에서 뭔가가 순차적으로 발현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때는 develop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이때는 development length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뭐 embedment length라든지 뭐 effective embedment length 이런 영어를 쓰는 거죠. 또는 뭐 anchorage length라는 표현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에이씨아이 삼일팔에서는 anchorage와 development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development는 표면 부착에 의해서 그 어떤 구간 내에 응력의 변화가 생길 때는 develop이라는 표현을 쓰고 어, 단부나 특정한 위치에서 한 번에 힘이 발현되고 원하는 설계 기준 항복강, 원하는 위치에서 설계 기준 항복 강도가 발현되는 거 또는 뭐 설계 기준 인장 강도가 발현되는 거 이럴 때는 anchorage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음은 어, splice죠. 어, splice는 음, 이음의 영어 표현이 맞고요. 그러면 lap splice, 뭐 우리 lapping 뭐 이런 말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럼 lap은 뭐냐면 겹쳐졌다는 거죠. 예. 그래서 lap splice는 어, 어떤 의미냐면 그냥 겹침 이음만을 의미를 하고요. 어, Splice가 이음인데 어, 이음에는 겹침 이음뿐만 아니라 뭐 용접 이음이나 기계적 이음이 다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splice에는 어, 이 랩을 포함해서, 겹침 이음을 포함해서 용접 이음, 기계적 이음까지 포함된 표현이 되겠습니다. 뭐 가끔 이제 여기에 뭐 조인트라는 말도 어, 쓰기도 하는데 어, 공식적으로는 이제 splice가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고요. 부착은 어, 표면의 어, 이형 돌기에 의해서 발현되는 것을 이제 mechanical bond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면 화학적인 접착, 우리 시멘트 페이스트도 화학적인 접착력이 있죠. 표면 점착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우리 지금 다루고 있는 철근의 정착과 이음에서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예. 뭐 우리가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 표면의 점착력, 그러니까 철근 그냥 뭐 이렇게 원형 철근 round bar에도 표면에 어떤 부착이 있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가 쓰는 방법, 설계 기, 방법이 극한 강도 설계법이죠. 예, 극한 강도 설계법이기 때문에 항복, 철근이 항복을 한다든지 어떤 극한 상태, 파괴되기 직전에 최대 강도의 상태를 가지고 설계를 하기 때문에 표면 점착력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응력이 낮은 수준에서만 존재를 하고 극한 상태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표면 점착력은 어, 우리가 얘기하는 본드에는 포함되지 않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제 어, 뭐 adhesion이라든지 cohesion 이런 말로 다른 용어를 쓰죠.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부착은 뭐냐면 어, mechanical bond다. 예, mechanical bond. 그러니까 어, 철근 마디에서 어, 철근 마디에서 생성되는 어, 어떤 이제 기계적인 맞물림에 의한 거. 여기 이제 인장을 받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탁탁 걸리는 기계적인 음, 맞물림에 의해서 쭉 긴 구간에 연속되게 표현되기 때문에 본드라고 표현을 할 뿐이지 이거는 정확하게는 화학적인 게 아니라 mechanical한 거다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 주시고요. 어, 실은 이제 오늘 이제 궁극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정착 길이와 이음 길이의 용어입니다. 음, 제가 이게 좀 불만이 많은데, 어, 현장에서, 어, 현장에서 이제, 에, 여기 요 그림처럼 이제 요만큼 묻었어요. 음, 엘만큼 묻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엘디를 계산했더니 에, L이 충분히 커요. 엘디보다 커요. 어, 그러면 뭐 정착 길이를 만족한다. 어, 면 되죠. 음. 그런데 어, 그렇지 않고 L이 짧아요. 엘디보다 짧아요. 그러면 이제 기준에 맞지 않죠. 그럼 이때 뭐라고 얘기해요? 정착 길이를 만족하지 못한다. 무엇이? L이? 예, 어, 뭐라고 해요? 저 정착 길이가 정착 길이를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말이 좀 이상하죠. 정착 길이가 정착 길이를 만족하지 못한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어, 정확한 표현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L을 뭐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묻혀 있기 때문에 묻힘 깊이 또는 묻힘 길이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묻힘 깊이 또는 묻힘 길이라고 얘기를 하고 엘디는 정착 길이죠. 우리 지금까지 다 정착 길이 설계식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정착 길이가 얼마다? 그거는 뭐냐면 정착 길이는 설계 기준 항복 강도가 발현되기 위해서 설계 기준 항복 강도가 발현되기 위해서 설계 기준에 따라서 계산된 길이가 되는 거예요. 설계 기준식에 따라 계산된 식, 계산된 길이. 이게 정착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착 길이는 상황에 따라서 바뀌지 않고 그, 아, 상황에 따라, 아니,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지, 실제 시공된 길이를 의미하지 않아요. 실제 시공된 길이는 묻힘 길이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영어로는 이제 embedment length라고 얘기를 해야지 구분이 된다. 그래서 어, 현장에 시공된 저 묻힘 길이는 설계 기준에 따른 정착 길이를 만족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음 길이는 이음 길이는 뭐예요? 설계 기준 항복 강도가 발현되기 위해 설계 기준에 따라 계산된 길이가 이음 길이가 된다. 음. 철근을 어, 이었는데 양쪽 철근의 설계 기준 항복 강도가 발현되기 위해서 어, 설계 기준식에 따라 계산된 길이. 음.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설계 기준 항복 강도가 발현되지 않을 수도 있죠. 중력 하중에 대해서만 할 때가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설계 기준에 따라 계산된 필요한 길이, 설계 기준에 따라 계산된 길이를 이음 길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정착 길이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그러면 시공된 길이는, 실제 현장에서 시공된 그 길이는 뭐라 그래야 돼요? 헷갈리니까 겹침 길이라고 얘기를 하자는 거죠. 겹침 길이. 예, 겹침 길이 또는 시공된 길이. 예, 자꾸 시공된 말이 들어가면 이제 헷갈리니까 그냥 겹침 길이라고 하면 실제 시공된 길이고 이음 길이는 기준에 따른 길이가 되겠습니다. 네.
어, 물론 이제 뭐 제 얘기에 그 어, 이의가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고, 어, 더 좋은 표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요 P 과정에서는 좀 논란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양해를 바라고요. 음, 한번 좀 고민해 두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